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천시의원 박준하입니다. 존경하는 김하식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경희 시장님과 조기주 교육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아이들의 통학 안전과 편의를 향상시키기 위한 교통수단 확대 및 교통비 지원 촉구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유롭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권리, 즉 이동권은 헌법에 규정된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바탕이 되는 권리입니다. 거주지역, 경제적 지위, 신체 조건에 상관없이 제공받아야 하는 기본권인 교육받을 권리, 근로의 권리, 참정권 등을 보장받기 위해 이동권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겪고 있는 등교 전쟁, 우리 소중한 아이들의 등교길이 조금 더 안심하고 편리해질 수 있어야 합니다. 23년 현재 우리 이천시 행정부는 이천시 교육지원청과 함께 경기도 학생 통학 지원 조례에 근거하여 통학 차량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시는 농어촌 어린이집 차량 운영에 보조를 하고 있고 이천시 교육지원청에서도 통학 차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초등학교 녹색 어머니회, 공공일자리, 하물며 태권도 사범님들까지 등교길 곳곳에서 아직은 혼자 통학이 어려운 아이들의 등교를 매일 아침 돕고 있습니다. 이렇듯 통학 환경 개선을 위해 이천 시민과 행정부, 교육지원청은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식이법 이후 학교 주변의 차량 운행, 속도, 주정차 제한이 강화되고 펜스, 가드레일, 방지턱 설치 요구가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통학 차량과 교통비 지원의 필요성은 날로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이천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보다 나은 통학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이천시 통학 환경 실태와 미래 수요를 조사해 주십시오. 각 학교의 학생 주거 밀집 지역을 조사하여 해당 지역 학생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하고 통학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십시오. 둘째, 초, 중고 학생들의 통학 지원을 위한 예산을 대폭 늘려주시고 대학생과 청년까지 교통비 지원 방안을 마련해 주십시오. 특히 등하교 시간에 맞추어 시내버스 배차를 전폭적으로 늘려주십시오. 버스가 자주 오게 되면 버스 정류장을 넓히거나 버스 정류장에 난방, 냉방 시설을 설치할 예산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셋째, 아이들과 함께 걸으며 통학을 돕는 워킹 스쿨버스 제도를 도입해 주십시오. 워킹 스쿨버스는 자원봉사자들이 통학로를 걸으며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도움이 필요한 어린 학생들을 데리고 안전하게 등하교하는 선진국형 집단 보행 프로그램입니다.
넷째, 킥보드와 전기자전거 등 개인형 이동장치로 인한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를 타야 한다면 청소년들이 안전하게 이용하고 통학 시간만큼이라도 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 주십시오. 다섯째, 학교 주변 통학 환경을 점검해 주십시오. 통학로 주변 횡단보도, 운전자 사각지대, 주정차 구역, 노후된 육교, 교량, 펜스 등 안전시설을 점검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통학 가능한 시내버스 노선이 없는 곳에 거주하는 청소년들에게 교통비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십시오. 저도 학생 통학버스 운영 조례 발의를 준비를 잘해서 운영 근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이천시의회 의원님들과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책을 만들고 예산을 투입하는 일은 우리 아이들의 안정된 학습권을 보장할 수 있고 가정경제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회 전반의 발전과 삶의 질이 향상된다는 데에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이천시의회와 이천시 행정부, 이천시 교육지원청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갈 것이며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새로운 이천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확신하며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